그러면 여러분 마지막 노래 같이 불러주세요. 여러분들이 가장 감동받고
근데 좀 아쉬워서 우리 좀 더 이야기할까?
<laughs> 오케이.
내가 좀 더 보내고 싶어서.
아니 근데
잠시만 여러분.
아 근데
여러분 다시
저희 처음이니까 실수 좀 했습니다.
잠시만.
우리가 이게 콘서트 처음이야.
잠깐만.
자 여러분 그러면
자, 우리 인이어 속에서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가지고.
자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역시 제로스들 가깝게 보니까 너무 더 예쁘네요. 그렇지 않나? 아니, 시간 좀 아까웠어.
그러면은 우리 제로즈는 저희 가까이서 보니까 어땠어요?
뭐라고요? 다시 크게!
뻥치지 말고 실물이 훨씬 낫지.
생각해. 내 친구가 연습하면서 이 순간을 되게 기다렸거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맞아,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이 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 hand placement가 뭔데?
우리 유전체.
그러면은 저희가 오늘의 추억을 저장하기 위해 사진을 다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?
오, 좋아요.
다시
그럼 우리 본대로 다시 돌아갈.